새로운 변신을 좀 해보겠다.
예.
어느 쪽?
아 이게 이제 그 이 브랜드 마케팅에 내가 조금 집중을 하다 보니까 이 브랜드 마케팅에서 빠져서는 안 되는 게 culture더라고요.
음.
이제는 문화.
어.
그러니까 문화와 연결이 되지 않으면은 브랜드 마케팅을 이 추진해 나가기 굉장히 어려운 시대가 지금 오고 있다.
네.
왜냐하면 고객들이 진화하고 있고 발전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고객들의 마음을 잡을 때에 필요한 게 바로 culture 문화거든요. 그러면 어, 저의 어떠한 그 대한 개인적인 질문 중에 제일 많은 질문이 예술하십니까예요. 잘 뭘 잘 모르는 사람들은 예술 중에서도 음악이에요.
어.
음악 하시냐고, 지휘하시냐고, 작곡하시냐고.
아.
네.
그러면 저는 이렇게 받아서 얘기를 하죠. 브랜드로 소비자의 마음을 지휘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는 하는데,
어.
어.
어, 제가 그 이 하고 싶은 이제 장르는 레게 쪽인 것 같아요.
브랜드로 소비자의 마음을 지원.
네 개.
레게.
어.
머리를 따는 거죠.
네.
어. 이게 지금 그 소위 위시 리스트예요. 그러니까는 그런 식으로 좀 파격적으로 한번 가면은 어 이게 또 화제가 좀 되면서 어 리프레시 효과가 좀 있지 않을까라는
와.
어.
생각. 왜냐면 갈 때까지 다 가봤거든요.
어.
이제 완전히 밀어버리거나 아, 그런 쪽으로 또 극단적으로 확대를 하지 않으면은 이제 어떤
네.
어.
머리를 하더라도 아, 저 사람은 저 정도는 하는 사람이야 라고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서 어, 파격적인 스타일이 있으면 저한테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그럼 제가 그 머리 스타일로 한번 고려해 볼 거고, 제 주위에 헤어 디자이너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뭐 제가 이렇게 에, 따뜻한 어떠한 눈빛을 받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제일 행복한 것
그러니까 저는
네.
같아요. 어, 제가 무슨 일을 해가지고 뭐 일에 대한 어떤 보람을 느끼는 것보다도 어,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제가 아, 그 소통 테이너 전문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네.
어, therapist잖아요. 제가 사실
네.
네.
준비한 그 이 제 소개가 브랜드로 소통하고 브랜드로 치유하는 브랜드 소통 테이너 겸 브랜드 therapist 박재현입니다 하려고 그랬는데
아. 아.
어.
그런 쪽으로 질문이 안 나와가지고 <laughs> 준비했던 게 다 망가졌어.
<laughs> 예. 어.
예. 그, 그런 게 좀 내 카드가 몇 개 있었는데 지금 전혀 진행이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아, 미리.
나는 느닷없이 사랑을 질문할 줄은 몰랐어요. 왜냐면 나의 브랜드 전문가인데 사실은 나 지난번에도 핑크 펭귄 주제인 줄 알고 왔거든요.
아.
핑크 펭귄에 대한 질문이 단 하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의 어떠한 그 애드립과 즉흥성을 내가 어떻게 파볼 수도 없고 예측할 수도 없는 것 같아요.
아.
예.
어.
자, 그러면 이제 과거의 사랑에 대해서 과거에 교수님은 어떤 사랑을 주로 많이 하셨어요?
야. 음.
아, 내가 정말 이게 너무 안타까운 것
예.
어, 왜요, 왜요, 왜요?
같은데요.
이 제가 지금 강의를 사랑을 중심으로 풀고 있는 사람이고 사랑, 사랑 바로 전에의 키워드가 연애고
어. 네.
음.
그 연애 전에 단어가 썸이에요.
네.
그래서 브랜딩은 썸으로 시작해서 연애로 갔다가 절대적인 사랑으로 가면 성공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사람인데, 이 연애와 썸에 대한 것은 사실 하면 할수록 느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어. 어.
그리고 실패하면 할수록 그 다음 연애는 발전합니다. 그래서 조금 마음 아픈 연애를 한 사람이 그 다음 연애를 더 잘하게 되는 거예요.
잘한다.
근데 저는 이렇게 연애를 중심으로 지식에 대한 것을 풀고 있지만 막상 연애를 많이 해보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어.
어.
근데 이게 어떤 얘기냐면 지금 첫 번째 사랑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게 사실은 가장 하이라이트 시기가 저는 이십 살부터 어, 스물아홉 살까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이십 대.
어, 왜냐하면은 요때의 사랑이 다이나믹하거든요. 그리고 뭔가 파워풀하거든요.
어.
음.
그 뒤부터는 소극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음.
어, 그래서 이십 세에서 이십구 세 사이에 약 십 년에 걸쳐 있는 이 사랑의 자양분을 바탕으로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의 사랑을 이끌어가는 추진체를 달아야 되는데, 저는 이십 대 때의 사랑을 못했어요. 왜냐하면은 그때 워커홀릭 같은 그러한 병에 빠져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는 밤새고 기획서 쓰는 게 더 좋았지, 이 소위 마주보면서 어, 사랑을 나누고 이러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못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조금 후회돼요.
어.
어.
어, 젊었을 때 첫 번째 단계에서 사랑은 다시 돌아가서 해보고 싶다예요.
네.
왜냐하면은 제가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제 이 연애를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 내공이 좀 쌓였거든요.
음.
그럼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제는 어.
근데 지금 이 상태가 딱 됐는데 이게 에너지가 바닥이에요.
어, 야.
이제는 뭘 해볼 수도 없는 상황이 됐고 하루하루를 공진단이 없이는 버틸 수 없는 이러한 상황이 되다 보니까 예, 너무 제가 아, 어렵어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gasps> 아니 벌써 그 지경까지 가셨어요?
어.
예, 그 지경입니다. 그 지경입니다.
여러분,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 공진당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진단 협찬. 공진단 협찬. 지금 뭐 헤어스타일 바꿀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다 필요 없어요. 네.
예.
혹시 한의사 안 계세요? 아, 죄송합니다. 한의사 안 오셨네. 자, 그러면 네.
아니 그러면 지금 만약에, 아 저도 하나 궁금한 게, 그러면 그 만약에 지금 이제 이 마음으로 다시 이십 대 사랑한다면 그 격정적 사랑, 어떤 격정적 사랑을 한번 딱 한번 뜨겁게.
아, 그 격정적인 사랑은 어 이게 상대방의 마음을 아는 사랑이거든요.
예.
제가 말하는 사랑은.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상대방이 받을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주면은 그거 다 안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사랑은 지나고 나서 보면 볼수록 전략이더라고요. 전략.
어.
근데 이게 그냥 이게 그 이론적인 전략이 아니라 감성적인 전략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감정을 던졌는데 상대방의 감정이 내가 생각하는 거와 반대로 나오거나 그 리듬으로 안 갈 때 그걸 밀어붙이면 안 되더라고요.
음.
어.
그걸 한 템포 이렇게 안아서 왜 그럴까? 왜 과거에는 이래 이 얘기를 던졌을 때 이런 반응이 왔는데 거의 똑같이 던졌는데 왜 오늘은 이렇게 나올까? 그러면 그 상태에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음.
이제 그 상태를 헤아리는 게 전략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랑은 그 상대방의 입장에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더라고요.
아. 음.
매, 내가 만약에 저 입장에라면 어땠을까를 생각해 보는. 근데 어렸을 때 이십 대 때 사랑은 사실 그게 별로 없거든요.
음. 맞아.
근데 지금 제가 그 부분을 알다 보니까 이 조금 그 상대의 마음을 이렇게 헤아려 주는 그 전략을 바탕으로 이 단계별로 진행이 되면은 전 너무 서로 서로 행복할 것 같은 거예요.
음.
어, 그래서 꼭 다시 태어나고 싶습니다.
아.
아, 그리고 이건 마케터로서 제가 중요한 꿀팁을
어.
예.
드리자면은, 예, 마케팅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을 나가 보면은
꿀팁, 꿀팁.
예.
그 시장에서 만나는 샵 마스터나 아니면 세일즈 하시는 그런 영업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그 사람들은 상당히 정제된 언어를 던져요. 그러니까 이, 이 제품에 대한 매력을 뭘로 던질 것인가에 대해서 교육을 받고 나오는
어.
음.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면 그 장이 만약에 백화점이라고 친다면 여러분들이 백화점에 가서 매장에 다닐 때 그 매니저들이 나한테 이 제품에 대해서 이 브랜드에 대해서 설명을 잘하는 게 좋아요?
예.
안 하는 게 좋아요? 잘하는 걸 들어야 내가 그거를 소화해서 내 걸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백화점에 갈 때 정말로 물건을 안 살 것 같은 모습으로 가잖아요. 백을 준비했다가도 십 밖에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이 마케팅을 체화시키기 위해서는 최고의 자신의 퀄리티를 유지하고 매장을 가라. 그러면 그 매장에서 준비한 모든 얘기를 들을 수가 있다.
음.
그러면 나는 아, 저렇게 소비자를 유혹하는구나. 저 유혹하는 언어들 중에서 저 두 번째 문장은 상당히 나를 자극했다. 그러면 그거는 메모예요.
어. 어.
그럼 그거를 나중에 다른 분야에 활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내공은 사실은 쌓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전에 외모는 꼭 가꾸시고요.
자, 즉시
이 정도.
반드시 까지 와!
될 때까지. 와우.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슈퍼 갈 때도 풀 메이크업 하시고요. 그 쪼리 이런 거 버리세요 다. 이게 뭐예요 슈퍼 가실 때. 슈퍼 가실 때도요 힐 십이 센티미터 이상, 어? 이런 거 신고 그리고 이제 가주세요. 아셨죠?
아, 이게 저, 제 이미지에 굉장히 지금 좀 나쁜 영향이 미쳐질 것 같은 생각이 좀 살짝 드는데 괜찮을까요?
네. 네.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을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좀 남의 얘기라고 지금 막
아니야.
아, 뭐 이미지 뭐 중요하세요?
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아, 저 중요합니다.
남? 예?
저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저 이미지 중요한 사람이거든요.
아니, 어. 네.
아, 그러세요?
예.
어.
아, 근데 살짝 살짝 요거를 편집의 묘미를 살려준다면 어, 저렇게 전문가가 볼 수도 있다라는 쪽으로 이렇게 이,
예. 예.
어.
어, 이 화면을 예, 살려주시기 바랍니다.
편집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쭉 보내세요. 자,
요걸로 저희 저희한테 올라오는 악, 악플이 약간 좀 이쪽으로 갈 것 같아요.
아니, 이게 사실 저는 남 별로 의심.
예. 그 효과.
제가 뭐 기사 요즘에도 기사 막 나잖아요. 뭐 제 욕을 엄청난 기사인데 전 그 기사 아직도 읽지도 않았어요. 왜냐면 야, 누가 날 좋아하고 무슨 상관이야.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만나면 되지. 그리고 야, 진실이 아니면 그만이지. 그래서 저는 그런 거 신경도 안 쓰거든요.
어.
누가 막 저 새끼 나쁜 새끼 뭐 욕 막 해도요. 저는 그런 거 별로 관심이 없는데 또 우리 어, 우리 대표님은 또 브랜드를 관리하시는 분이니까 사실 오늘 제가 집에서 올 때 무슨 생각했냐면.
네.